누가 라면 먹을 사람?
GS25시에서 구입한 프레시 샌드위치인데요. 가격은 2,000원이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케이준 치킨이라고 저번에 한번 그 세븐일레븐에서 한번 먹어봤죠. 즉석 섭취식품 170g에 330kcal 케이준 치킨 샐러드 제품입니다. 식빵에다가 쇼트닝, 팜유, 토마토, 케이준 텐더, 닭안심살 등이 들어있고요. 영양성분 들어있는 거는 다 적당하고요. 나트륨만 뭐 살짝 높은데 좀 괜찮은 편이죠. 자, 전자레인지에다가 데워 먹으라는 얘기는 없고요. 그냥 이렇게만 돼 있네요. 프레시 서브란 데서 제조했고, 아니 전자레인지에다가 데우지 말 거면 데우지 말라고 라고 써놓든지 애매하게 말이야. 그리고 원래 뭐 샌드위치는 보통 잘 안 데워 먹으니까요. 그런가 보죠 뭐. 자, 하나, 둘, 세 개가 들은 거죠? 세 개가 들어있고요. 3단입니다. 보통 4단까지 있는데 이건 3단짜리 제품이고요. 뭐야? 아니구나. 잠시만요. 6개가 들었는데 3개씩 해서 2개입니다. 아, 저는 2개씩 해서 3개 들은 줄 알았는데, 첫 번째 거 한번 볼까요? 위에 치즈가 한 장 살짝 들어있고요. 요게 이제 케이준 그거 같고요. 예. 두 번째는 햄과 양상치, 아주 그냥 씹히는 맛이 좋을 것 같죠? 예. 하고 뭐 들어있고 딴 건 별건 없고요. 두 번째 것도 한번 열어볼까요? 같은 건가? 같은 거일 확률이 높죠? 같은 거 같습니다. 예, 같은 거고요. 뭐 볼 건 없네요. 첫 번째 것만 맛있게 먹으면 두 번째 것도 비슷할 것 같은데 데워서 먹어볼까? <laughs> 그냥 먹어보죠 뭐. 이렇게 좀 약간 매운 건 아니고요. 그냥 약간 매콤한 맛인데, 매콤한 것도 아니네요. 그냥 약간 조금 자극적인 맛인데, 보통 이렇게 자극적인 재료가 들어가면 다른 재료들이 안 느껴지는데, 그 양상추나 그 토마토 그런 게 이제 씹히는 맛이 또 괜찮고요. 치즈하고 햄이 양쪽에 들어가서 부드러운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꽤 괜찮은 것 같네요. 모서리도 제거했고요. 샌드위치도 보면 괜찮은 것도 괜찮고 별로인 건 별로인데요. 이건 좀 괜찮은 쪽에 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맛있다.
2,000원이라는 가격이 조금 비싸 보이긴 한데 음료수도 없네, 이거는요. 뭐 괜찮은 것 같네요. 기회가 되시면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생각보다 맵진 않다는 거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